메리 크리스마스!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올 한 해는 코로나로 인해 너무 친구들 많이 못 만난 것 같은데 내년에는 꼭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크리스마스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못 보내지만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함께 기쁘게 지내는 그런 크리스마스가 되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사랑하는 유아교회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윤우야, 설송아, 설아야, 다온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나심을 기뻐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곧 다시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이에요. 우리가 기다리고 고대했던 성탄절, 우리 예수님의 생신을 축하합니다. 우리 설송이, 설아, 다온이, 선우, 오늘 예수님의 사랑 듬뿍 받고 예수님께 사랑 드리는 하루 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